참여연대가 비판하는 한동훈 장관에 대해 이현종 위원이 논평했습니다.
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뭐 지지층과 지지하지 않는 분들의 뭐 호불호가 있을 겁니다. 뭐 너무 똑똑하다라든지 또 너무 또 겸손하지 못하다든지 뭐 여러 가지 비판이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장관 한동훈으로 제가 평가를 한다 그러면 아마 저는 이 역대 장관들 중에서 한동훈 장관만큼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철저히 파악하고 있다.
네.
이 점은 저는 높이 사야 된다고 봅니다.
예. 네.
일단 본인이 국회나 이런 데서 이야기할 때 법무부의 업무와 관련돼서 한동훈 장관은 그동안 거침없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부처 업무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거는 아마 다른 장관들이 이제 본받아야 될 부분이고요.
예.
또 하나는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다는 겁니다. 제가 알기로 한동훈 장관 거의 모든 신문들을 다 읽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예.
또 장관실에 철봉을 갖다 놓고 있습니다.
아, 예.
그걸 운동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본인 다른 운동을 못하니까 이 장관실에 철봉 갖다 놓고 틈만 나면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술을 먹지 않습니다.
예.
그리고 항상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뭐 나중에 정치할지 안 할지를 떠나서 저는 정말 장관이라면 저런 모습들이 필요하지 않을까.
네.
어떤 장관이라면 자기 부처의 업무, 그다음에 자신감, 그다음에 국회에 나와서 그런 어떤 이 의원들과의 어떤 말싸움에서도 충분히 자기 주장할 수 있는 당당함, 이런 것들은 저는 앞으로의 장관들도 가져야 될 사안이 아닌가.
예. 네. 음.
뭐 다른 걸 떠나서 이것만큼은 좀 평가를 해야 된다.
네.
참여연대도 비판하려면 한동훈 장관이 업무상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잘못했는지 그 부분을 비판해야지 단순히 정치적인 호불호를 가지고 뭐 탄핵될 1등이다 이런 식의 비판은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.
예. 예.